불교신문 이성진 기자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 오는 구월 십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속초 신흥사에서 열리는 만남 템플스테이 나는 절로에 역대 최다 인원인 이천육백이십 명이 신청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번 접수 결과 신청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에 집중되었으며 특히 삼십 대 초반 청년층의 참여가 두드러졌습니다. 지역별로는 수도권에서만 팔십이 퍼센트가 몰려 불교적 가치와 만남의 장에 대한 높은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신흥사편은 강원관광재단과 협력해 속초 바닷카페 차담, 해수욕장 산책, 관광수산시장 탐방 등 지역 특색을 살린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꾸며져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도륜 스님은 이번 성과는 불교가 청년들에게 만남과 인연의 장을 제공하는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며 더 많은 참여 기회를 약속했습니다. 특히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 청년들이 삶 속에서 불교의 가르침을 자연스럽게 체험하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자리입니다. 참가자들은 잠시 바쁜 일상을 내려놓고 자연과 함께하는 명상 속에서 자기 성찰과 치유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나는 절로는 저출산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따뜻한 희망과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특별한 인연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.